이 영상의 후반부 챕터에 평택 안중 간 대중교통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중에도 철도가 생겼으니 이제 서울에서 평택뿐만 아니라 안중까지 갈 때에도 버스 의존은 더 이상 필요 없을 거야. 예전부터 기차 타고 이동하고 싶었던 사람은 기뻐하고 버스는 긴장해야 할 거야. 너같이 버스밖에 모르는 사람은 철도가 주는 가치가 얼마나 대단한지 직접 가르쳐줘야겠어. 국민의 철도는 참으로 대단하다. 또 메시지 남기겠어.
진정 안중을 갔다 오고서 한 얘기인 거야? 정말로 철도가 대단한 존재면 아예 환경 자체를 다 바꿀 수준이 아니야? 아직 그 구간은 변치 않거든? 평생도록 나를 도발만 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지? 곧 그렇게 못할 거야. 조만간 그 입을 다물게 해버리겠어. 경기도 서남부에 위치하는 평택시. 예로부터 경부고속도로가 간접적으로 지나가고 경부선 철도도 직접 지나가면서 시외로 나가는 교통편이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시청을 비롯한 시내 지역도 있지만 평택시에는 안중읍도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 이후 변화가 생겼고 단거리에 해당되는 이 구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니다. 서울 평택 안중 간 대중교통입니다. 열 시 이십 분에 서울 고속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하는 일반 버스로 안중버스터미널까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에 이용했는데요. 좌석은 이십 개 조금 안되게 채웠습니다. 서울고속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하면 바로 삼호가든 사거리에서 좌회전하고 구호선 사평역을 지난 다음 반포 아이씨로 들어가야 합니다. 평택 쪽으로 넘어가는 차량인데 경부고속도로 이용이 빠지지 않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반포 아이씨가 차량들이 너무 복잡해서 비집고 들어가는 그런 정신없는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속도 올려서 운행하는 것도 금방 가능하죠. 서초 아이씨, 양재 아이씨를 지나고 한국도로공사 관리 구간으로 들어가서 만남의 광장 휴게소부터 시작해 안성 아이씨까지 이동합니다. 왜 이 버스가 안성 아이씨까지 이동하느냐면 안성 아이씨가 바로 평택시와 붙어 있어서죠. 좀 이따가도 보실 수 있지만 용이동 정류소부터 시작해 몇 곳에 중간 정차합니다. 용이동 정류소가 안성 아이씨와 가깝기도 하고요. 안성 아이씨가 평택시와도 바로 붙어 있어서 예로부터 안성 아이씨 진출입을 통해서 운행하고 있습니다. 일요일과 같은 공휴일에는 경부고속도로 버스 전용차로가 대전의 신탄진 아이씨까지 시행됩니다. 평일이면 안성시까지 시행되는데요. 버스 전용차로 평일 시행 구간이 안성시까지 연장되고 나서는 이 버스가 경부고속도로를 이용할 때 모든 구간에서 버스 전용차로 이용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제 안성아이씨에 도달합니다. 안성아이씨는 안성으로 가는 차량들이면 당연히 이용하지만 평택으로 들어가는 차량도 안성아이씨 이용을 통해서 운행할 수 있죠. 요금소 쪽으로 나가는 과정이 아, 아 이거 우측 커브 한번 제대로 트네요. 몸 쏠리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요금소를 통과하고 나서 안성아이씨 삼거리에서 좌회전하고 서동대로를 통해 평택시 구역으로 바로 진입합니다. 이번에 바로 용이동 정류소에 정차하게 되는데요. 안성 아이씨 삼거리에서 일 분 정도만 이동하면 나옵니다. 용이 이교차로와 붙어 있습니다. 바로 다음은 평택대 정류소에 정차해야 합니다. 역시 서동대로를 통해 쭉 이동하다 보면 평택대학교가 나오는데요. 평택대학교도 용이동에 소재하고는 있지만 조금 전에 정차했던 용이동 정류소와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용이동 정류소에서 출발한 지 약 이 분 만에 평택대 정류소에 도착했습니다. 이 다음은 평택역 에이케이플라자인데요. 왜 평택 고속버스터미널이 아니라 평택역 에이케이플라자냐면 실제로 이 버스가 정차할 곳이 그 정류소이기 때문입니다. 터미널 건물은 있는데 아무래도 도로 구조상 평택 고속버스터미널로 바로 진입해서 하차가 안 되는 문제가 있어서 평택역 에이케이플라자에 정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도 두 곳은 서로 인접하고 있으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쯤에서 평남로로 들어가는데 이 길로 가면 평택역 방향입니다. 공설운동장 삼거리, 합정초교 삼거리를 지나고 군문 고가교가 나오면 고가도로 옆으로 빠집니다. 바로 롯데인벤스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사거리에서 우회전하면서 평택역 오거리가 있는 쪽으로 평택로로 갑니다. 평택역 오거리가 나왔다면 이제 평택까지만 탑승하실 분들은 내릴 때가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정차는 씨유 편의점 앞에 있는 이곳에서 이루어집니다. 서울경부 출발 오십구 분 만에 도착했습니다. 이날에는 평택역 에이케이플라자에서 두 분 탑승했고요. 앞으로 안중 오거리 정차와 안중버스터미널까지의 이동이 남았습니다. 통복시장 정류소가 있는 지점을 지난 다음에 이곳에서 좌회전합니다. 원평 노을 지하차도로 진입하면서 철도 경부선 아래로 지나갑니다. 통복 삼 로로 잠깐 운행했다가 에스케이뷰 아파트 인근에서 평남로로 길을 바꿔 타줍니다. 가다가 보면 안중 방향 이정표도 볼 수 있습니다.
신대사거리에서 서동대로로 들어가면서 버스는 계속 안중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쯤에서 하나 말씀드리자면 평택고덕 아이씨를 이용하러 갈 수 있거나 오성 아이씨를 이용하러 갈 수 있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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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아, 아, 하필 여기서 도란불이야. 아, 신호 변경 타이밍이 참 절묘했네요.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잠깐 동안이지만 평택 제천 고속도로가 가는 방향과 일치하게 됩니다. 오성 아이씨는 십칠 번 고속도로 상에 있는 것이지만 평택 분기점을 통해서 평택 제천 고속도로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교량 하나가 보였죠. 경부고속선 철도였습니다. 이제 슬슬 안중읍에 들어서는데요. 여기가 안중 오거리 교차 지점 되겠습니다. 이곳에서 좌회전하면서 안현로로 들어가고요. 좌회전한 다음에 바로 안중 오거리 정차 지점이 나옵니다. 안중 오거리 다음이 안중버스터미널인데요. 여기서 안중버스터미널까지는 약 오 분만 이동하면 도착하게 됩니다. 이제 슬슬 안중버스터미널에 도착합니다. 중간 정차지가 좀 많아서 그랬는가 뭔가 과정이 많았던 것 같죠? 안현로 서구기를 통해서 터미널 구역을 끼고 우측으로 턴 세 차례를 해줍니다. 목적지 안중버스터미널에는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출발 한 시간 삼십오 분 만인 열한 시 오십오 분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시간 이용한 서울경부 평택 안중 노선은 안중 오거리 경유 형태로 하루 여덟 차례 운행하고 있습니다. 전 구간 기준 일반 팔천오백 원이며 이용할 구간에 따라 알맞게 요금 결제 후 승차권을 발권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의 단축격인 서울경부 평택 노선은 용이동과 평택대 경유 형태로 안중시종착 차량편을 포함해 서울경부에서 여섯 시에서 이십삼 시 삼십 분까지, 평택에서는 이십이 시까지만 평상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간격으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평택 고속버스터미널 승하차 기준 일반 육천백 원, 우등 칠천구백 원, 심야 일반 육천칠백 원, 심야 우등 팔천육백 원입니다. 시간대, 등급, 시종착지 상관없이 모든 차량은 대학생 할인 요금으로 이용할 수 있으며 학생증 소지가 필요합니다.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삼십삼 번 홈, 안중버스터미널 오 번 홈에서 탑승하시고 안중 오거리는 안현노상의 안중 오거리 시내버스 정류소, 평택대는 지에스 이십오 평택대 정문점 앞 평택대학교 시외버스 정류소, 용이동은 서동대로 상의 스타필드 안성 용이동 삼천리 가스 시내버스 정류소에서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평택 고속버스터미널은 따로 승차원 구분 없이 각 버스별 출발 시간을 확인해 구별해서 탑승하시고 하차는 터미널이 아닌 씨유 편의점 앞에 평택역 AKPLAZA 정류소에서 이루어집니다.
본 노선에서는 정기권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코버스 사이트나 고속버스 티머니, 티머니 고 앱에서 계정을 로그인하신 뒤 정기권 코너에 들어가셔서 서울 경부에서부터 용이동이나 평택대, 평택, 안중까지의 구간 중 하나를 선택하시고 원하시는 정기권의 세부 종류를 선택해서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또 평택 안중 간 구간 승차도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경부 평택 및 안중 노선이 이용하는 고속도로는 경부고속도로가 전부인데 대전 이북 구간 기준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 중에 개통되었습니다. 경부고속도로는 평택시 소재 아이씨가 없고 대신 안성 아이씨를 이용할 수 있으나 안성 아이씨를 통해 곧바로 평택시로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동양고속이 운행하고 있는 서울 평택 간 버스는 소식지를 통해서 보면 천구백칠십 년에도 운행하고 있던 것이 확인되는데 천구백칠십 년부터 운행을 시작했다는 가정하에 생각해봐도 오십사 년 조금 넘게 운행하고 있다는 것이 됩니다. 서울 경부착발버스가 안중까지 연장 운행 시작한 시기는 비교적 오래되지 않은 때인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였고 본래는 서울 남부에서 출발하는 시외버스를 통해서 안중까지 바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경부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평택 제천고속도로나 십칠 번 고속도로 이용을 병행해서 안중읍까지 들어갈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평택 시내 터미널이나 정류소 경유 관계로 이용 경로는 변함이 없습니다. 또한 이 노선은 금호고속에서도 공동 배차하던 바 있었으나 지난 이천이십이 년 중 다른 노선들과 함께 동양고속과 노선 운행분을 교환하면서 금호고속은 더 이상 배차하지 않게 됐습니다. 금호고속과 공동 배차하던 시절에는 명절에 동양고속만 배차하거나 금호고속은 안중 오거리에 정차하지 않는 등의 세부사항이 있기도 했습니다. 서울 경부 평택 안중 노선 외에는 서울 남부에서 출발하는 시외버스도 이용 가능합니다. 서울 남부에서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이십 시 이십 분까지, 안중에서 여섯 시에서 이십 시 십 분까지, 그 가운데 팔천백십사 번 버스는 평택시 종착, 팔천백삼십일 번 버스는 평택 경유 안중시 종착으로 평상시 운행되고 팔천백삼십일 다시 이 번은 반대로 평택시 버스터미널 경유 대신 청북 신도시를 경유해서 하루 한 차례만 운행, 또 다른 한 차량은 서울 남부에서 숙성리 간 무정차로 운행합니다. 서울 남부 평택 간 일반 오천팔백 원, 안중까지 칠천삼백 원입니다. 서울 남부 터미널 이십이 번 홈, 평택시 버스터미널 일 번 홈, 안중버스터미널 일 번 홈, 안중 오거리, 오성면사무소, 태평아파트, 용이동, 한전 서평택 지사와 청북고등학교는 모두 시내버스와 공유하는 지정된 정류소. 평택대는 지에스 평택대 정문점 앞 평택대학교 시외버스 정류소에서 탑승하시기 바랍니다. 서울 안중간은 동양고속에서 운행하는 노선보다 더 많이 운행하고 있으니 동양고속 운행 시간대와 맞지 않는다면 케이디 시외버스를 이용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차후 사당역에서 청북신도시 안중터미널 간 광역버스 개통이 예정되어 있어 노선 폐지나 구간 단축 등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팔천백사십삼 번 동서울 평택 노선도 이용 가능한데요. 잠실역, 가락시장, 장지역, 가천대 정류소 경유 형태로 동서울과 평택에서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이십일 시 십 분까지 평상시 삼십에서 오십 분 간격, 전구간 일반 육천팔백 원입니다. 동서울터미널 시외 십칠 번 홈, 잠실역, 잠실대교 남단, 가락시장, 가락시장역, 중앙버스 전용차로상의 정류소와 장지역 삼 번 출구 앞 정류소에서 탑승 가능합니다. 평택시 버스터미널은 삼 번 홈을 이용하시고 그 외 정류소는 서울경부나 서울 남부행버스 타는 곳과 같습니다. 안중에는 해당되지 않지만 평택대학교에 최대한 가까이 가는 광역버스도 이용할 수 있는데 비전 푸르지오 강남역 간 직행 좌석버스 육천육백 번 있습니다. 비전 푸르지오 기준으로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이십삼 시까지 평상시 이십 분에서 오십 분 간격으로 운행하고 직행 좌석버스 기본요금 이천팔백 원에 다른 시내 교통편과의 환승 할인도 주어지지만 이 버스는 동삭동이나 진위역 등 여러 곳을 경유하고 오산 아이씨를 통해 고속도로 진출입을 하는 관계로 시외버스보다 소요시간이 더 깁니다. 이 밖에도 강남역, 평택 지제역 간 광역버스 이용도 가능한데 광역버스는 시외버스와는 다르게 차내 선반이 없거나 승차권 발권 없는 비지정 좌석제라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서울에서 평택 안중까지 철도로 이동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내용이 조금 많아서 나눠서 이야기해봐야겠습니다. 먼저 일반 열차를 통해 서울역이나 용산역에서부터 평택역까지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서울 쪽은 용산역 다섯 시 삼십이 분 무궁화호부터 서울역 이십이 시 삼십삼 분 무궁화호까지, 평택역은 여섯 시 삼십구 분 서울행 무궁화호부터 이십삼 시 삼십구 분 용산행 무궁화호까지 여러 열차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서울역에서 평택역 간 기준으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팔 분 소요되고 무궁화호 사천구백 원, 새마을호급 칠천이백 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용산역에서 평택역 간 광역 전철로만 이동한다면 카드 요금 이천오백 원에 급행열차 기준으로 소요시간 대략 한 시간 이십 분 이하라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완행이면 무려 안양, 군포, 의왕, 수원, 병점, 오산 등 여러 곳들을 다 정차하면서 가는 거니까 소요시간 더 많이 걸리는 겁니다. 초단거리이긴 해도 고속열차편으로 이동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바로 에스알티로 수서역에서 평택 지제역 간 이동하는 방법입니다. 평택 지제역 위치는 평택역과 다르긴 하지만 수도권 전철로 한 정거장만 가면 바로 도착이라 접근성 때문에 신경 쓸 정도는 아닐 겁니다. 평택 지제역에는 에스알티가 하행총 삼십이 회, 상행총 삼십팔 회 정차하고 있으며 에스알티로 이동할 시 이십에서 이십구 분 소요, 원가 칠천칠백 원, 만 천이백 원입니다. 말씀드리지만 서울 평택간이기 때문에 시외 초단거리 이동입니다. 수서역에서 가신다면 일반 열차 없이 고속열차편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 평택간은 시외버스도 자주 있고 열차편도 자주 있어 배차량만 보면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 안중이면 이야기가 확 달라집니다. 지난 십일월 이일 안중역이 새로 생겼죠. 철도 하나 없었던 안중에서도 열차를 이용할 수 있게 됨에 따라 굳이 버스에 완전 의존할 필요가 없어졌...
라고 보기엔 힘들 것 같습니다. 먼저 평택역에서 안중역으로 이어지는 철도가 있습니다. 이 구간을 지나는 열차가 있는데 홍성역을 기종점으로 삼아 안중, 평택, 천안 등 순환하는 아이티엑스 마음 열차로 이 열차가 세 편만 구성됩니다. 예약처에서 살펴보면 간격이 너무 긴데 서울역이나 용산역에서 출발해 평택역까지 이동했다가 안중역으로 들어가는 아이티엑스 마음으로 바로 갈아타기엔 횟수가 너무 적어 연계가 바로 가능한 시간대가 너무 제한적입니다. 안중역은 평택역에서 가는 것뿐만 아니라 서해선이 지나가는 곳이기도 하죠. 다른 방향 계통 열차 이용도 가능하다는 건데 이 계통에도 아이티엑스 마음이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 계통의 정체는 바로 서화성 홍성 간 아이티엑스 마음으로 이 열차는 서화성역에서 원시역 구간 단절 때문에 서울시 땅으로 바로 가지 못합니다. 못해도 김포공항역에서 출발하시는 분의 입장이라면 초지역까지 광역전철 타고 이동하신 뒤 셔틀버스로 갈아타고 이동해야 하는 것. 그리고 서화성 홍성 간의 아이티엑스 마음 운행 횟수는 사 회로 서해선을 통해서도 역시 안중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시간대 폭이 너무 좁습니다. 이거 뭔가 철도로 안중까지 들어간 과정이 좀 힘들어 보이는데. 참고로 안중역의 위치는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현재 육천육백일 번 버스가 안중역에서 안중버스터미널 간 운행하고 있는데 소요시간은 약 칠 분 내외입니다. 지정된 시간표대로 운행하고 있으며 시간표는 평택시 홈페이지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평택역을 포함한 철도 경부선 최초 개통일은 천구백오 년 일월 일일. 이미 약 백십구 년 전부터 서울 평택 간 열차 이동이 가능했습니다. 수도권 전철이 평택역으로 들어서게 된 시기는 이천오 년 일월의 일로 이때부터 광역전철을 통한 이동도 가능해졌는데요. 하지만 광역전철보다 더 빠르게 이동하거나 조금 더 편안한 좌석을 이용하려면 지금도 기차를 이용해서 가는 방법 자체가 유효합니다. 경부선 자체는 시외버스 운행보다 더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으나 안중으로 눈길을 돌리면 아예 다른데요. 그동안 안중에서는 평택역까지 도로교통편으로 따로 이동한 다음 열차를 이용하는 것 빼고는 철도를 이용할 방법이 없었으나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일부로 안중역이 서해선 개통과 함께 영업을 개시하면서 상황은 좀 나아졌습니다. 도로교통 말고는 전혀 없었다가 궤도교통이 생겼기 때문에 대량 수송이 가능하거나 교통 정체를 겪지 않아도 되는 장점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지만 아이티엑스 마음 열차가 적은 횟수로만 운행하는 이유로 인해 안중역이 개통했음에도 크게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서해선이 중간에 단절돼 있다 보니 열차가 서울시 땅으로 바로 들어가지 못하기도 해 서울에서 서해선을 통해 환승 없이 바로 접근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안중에서 서울까지 철도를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개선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미래에 평택과 안중의 철도에는 변화가 일어납니다. 현재도 경부선에 다니고 있는 무궁화호 열차들은 객차 노후화 문제로 미래의 영업일선에서 물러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객차의 후속 역할을 맡아줄 아이티엑스 마음 열차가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정식으로 운행을 개시했는데 이 열차는 기본요금 사천팔백 원부터 시작하는 새마을호급 열차이기 때문에 무궁화호 열차의 빈자리를 아이티엑스 마음 열차로 바꾸게 되면 사실상 요금 인상으로 연결될 소지가 있으나 요금 시스템이 미래에 바뀐다면 이야기는 바뀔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대체 방법을 통해 이동할 수도 있겠는데 광역 전철에서 파생된 개념이긴 해도 지티엑스 열차가 평택역과 인접하는 평택 지제역의 연장 형태로 들어선다면 목적 지역이나 경로는 달라도 기차에 준할 만큼 좀 더 빠른 이동이 가능하겠습니다. A나 C 열차가 삼성역으로 가는 것은 공통되어도 A는 동탄역 수서역 방향으로 C는 정부 과천청사역 양재역 방향으로 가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안중은 원시역에서 서화성역 간을 하나로 잇게 될 시 김포공항역에서 안중역 간 열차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신안산선 공사와 함께 추진되고 있기도 한데 신안산선 연계로 김포공항 방향뿐만 아니라 여의도 방향 진입도 가능하지만 여의도 방향으로는 기차로 한 번만에 이동할 수 있는 방법은 생기지 않습니다. 다만 김포공항역이 서울에서 아주 서쪽에 위치한 데다 김포시나 인천광역시와도 인접한 위치이다 보니 신안산선을 통해서 가는 게 오히려 중심부로 가는 데는 조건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안중역에 정차하는 열차편이 얼마 없어 차후 증편이 필요해 보이고 안중역에서 안중 읍내로 들어가는 대중교통편도 보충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일단은 나중에 서해선에 케이티엑스 이음이 운행할 예정이기 때문에 편수는 조금 늘어날 수 있는 것 정도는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버스는 철도의 영향을 크게 받지 않고 운영될 수도 있겠습니다. 예로부터 서울 평택 간은 철도가 발전했어도 시외버스 이용 수요는 꾸준한 편이었고 안중은 서해선 철도가 지난 십일월 이일에 개통됐으나 아직 서울로 바로 가는 열차편이 없는 데다 서해선이 완전 개통해도 서울 중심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의 간편성은 버스와 크게 비교될 수도 있습니다. 서울 남부 안중 간 시외버스의 광역버스 전환이 예상되나 철도와는 별개로 추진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평택 안중 간 대중교통입니다.
오후 두 시 반을 좀 넘긴 시간입니다. 제가 지금 안중터미널 근처에 나와 있는데, 아, 제가 지금 평택역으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평택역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 아, 지금 이 시간에 열차가 없습니다. 열차를 타려고 하니까 저녁 시간대까지는 기다리라고 하네요. 아니, 지금 바로 넘어가려고 하니까 열차를 탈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버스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중터미널에서 버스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이제 안중터미널에 버스가 올 것 같은데 정류소로 이동해가지고 바로 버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왜 열차가 평택역으로 바로 가는 게 세 편밖에 없는 걸까?
안중버스터미널에 오후 세 시 육 분에 도착한 팔천 번 직행좌석, 아니 일반 좌석입니다. 안중 출장소에서 출발해 현아중학교에 한번 들렀다가 안중터미널에서 승객을 태운 뒤에 평택역 에이케이 플라자까지 넘어갑니다. 안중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하면 안현호로 들어가서 안중 오거리 정류소로 향합니다. 일반 좌석버스이지만 중간 정차 정류소 수가 되게 적어서 자잘하게 정차에 시간이 끌리는 건 없겠습니다. 안중 오거리 정류소는 안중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한 지 약 육 분 만에 도착했고 승객을 태우고 다음 정차지 오송면 사무소 앞으로 갑니다. 이후로 태평아파트, 통복시장만 정차하면 제가 내릴 정류소인 평택역 AKPLAZA 정류소가 나옵니다.
안중오거리에서 우회전한 다음 서동대로로 들어갑니다. 역시 이 도로 가운데 정류소들이 좀 있지만 오성면사무소 앞까지 무정차로 운행합니다. 여기서 교량 하나가 나왔는데 서해선입니다. 평택역에서 안중역 간을 운행하는 열차가 다니는 구간이고요. 이 근처에서 서해선과 평택선이 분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팔천 번 버스가 최종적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과 평택선이 뻗는 방향과 일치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사실 직행좌석버스, 광역버스 몇 번 타본 경험이 있습니다만 이 버스 운행 패턴이 약간 광역버스급인 것 같아요. 자잘한 정차가 없습니다. 잠시 서동대로에서 빠져서 오성면사무소 앞 사거리로 나간 다음 우회전해서 오성면사무소 앞 정류소에 정차합니다. 숙성시장길로 잠시 운행했다가 오성교차로를 지난 다음 숙성 삼거리를 통해서 다시 서동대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숙성 삼거리가 오성 아이씨와 바로 붙어있죠. 향남 방향 진입이 가능하지만 이 버스는 고속도로 이용을 하지 않습니다. 궁안교를 지나면서 진위천을 건너가고요. 다음 정류소 태평아파트 정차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태평아파트에서 출발하면 통복시장 정류소까지 이동합니다. 서동대로로 계속 운행하고 있고요. 운행하는 과정에서 효덕교차로, 고덕교차로, 방축사거리, 동고사거리 등을 지나갑니다. 그 뒤에 신대유교가 나오면 고가도로로 들어가지 않고 고가도로 옆으로 빠져야 합니다. 그와 동시에 평남로로 들어가서 운행했다가 에스케이비유 아파트 인근 삼거리에서 통복 삼로로 들어가서 원평노을 지하차도를 지난 다음 바로 나오는 교차로에서 우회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에 통복시장 정류소가 나옵니다. 안중 방향으로 갈 때는 평택성모병원과 평택지지역 경유도 합니다. 이제 평택역 AKPLAZA 정류소에 도착하는데요. 평택역 건물도 보입니다. 목적지에는 십오 시 사십이 분경에 내렸습니다. 이번 시간 이용한 팔천 번 버스는 직행 좌석이 아닌 일반 좌석 버스로 카드 기본요금 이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안중 출장소 기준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이십이 시 이십 분까지 서른두 차례 운행하고 있고 자세한 시간표는 평택시 홈페이지에 대중교통 시간표 게시글에 있는 시간표 자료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팔천 번 버스를 이용하면 자잘한 정류소 정차 없이 몇 개 정류소만 경유해서 운행하며 이외에 다른 일반 시내버스 일부도 안중버스터미널에서 평택역 간 운행하고 있습니다. 일반 시내버스는 카드 기본요금 천사백오십 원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평택역에서 안중역 간은 현재 아이티엑스 마음 하루 삼 회만 운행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이 구간이 지난 십일월 이일부터 여객열차가 다니기 시작했지만 횟수가 너무 적은 데다 아이티엑스 마음이 기본요금 사천팔백 원부터 시작하는 새마을호급 열차이다 보니 도로교통의 단점을 제대로 보완해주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철도를 통해 평택 안중 간 교통편이 크게 개선되길 바란 분들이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요. 광역전철 열차 운행도 아니고 더군다나 횟수도 너무 적어 아직은 도로교통편이 권장되는 수준입니다.